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7월 26일 월요일까지 주식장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핫 이슈 2분기 실적 발표가 된 기업들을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특히 유니드와 예스24 기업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카카오뱅크 상장 관련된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기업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3220대로 후퇴하면서 마감하였는데요. 외국인 기관의 7천억 순매도가 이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 정례 회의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유입된 데 이어서 중화권의 증시 급락 여파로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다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도쿄 2020 올림픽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금메달 3개, 동메달 3개로 종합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온도는 36도의 찜통을 보이고 있고 열대야까지 오고 있는데요. 전국 대부분이 폭염특보에 놓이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낮 최고 37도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신규 확진자는 1318명으로 일요일치고 또 최다치를 기록하면서 비수도권 쪽에서 첫 40%대가 넘어가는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실상 델타 변이 확률이 50%를 넘어가면서 우세종이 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를 또 델타 변이 효과가 있는지 계속해서 시험을 해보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증시 이슈는 유니드인데요. 9.2% 상승하면서 많이 상승했다가 조금 빠지면서 끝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기초 무기화학 소재 기업인 유니드가 2분기 영업이익이 급증하면서 최근에 제조하는 주력 제품의 시장 전망까지 밝아지고 있다는 쪽으로 실적 개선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가성 칼륨과 염소, 중밀도 섬유판 등을 제조하는 화학 소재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 칼륨 부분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유니드 매출의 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까지 가성 칼륨 생산 능력을 79만 톤으로 늘린다는 계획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DF 사업 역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나무를 목섬유로 분해한 뒤 친환경 접착제를 도포해서 보드 형태로 압착해 만든 제품인데요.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인테리어와 건설 경기가 성장하면서 MDF 가격이 역시 급등한 것으로 또 유니드가 좋은 수혜를 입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DF는 최대 소비국 미국 시장의 성장으로 코로나19 기간에도 15% 이상 가격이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또 2분기 실적 예상치에 부합할 것이라는 덴티움에 대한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하반기에도 고성장세가 계속될 전망이라는 부분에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은 중국, 러시아 등 신흥국을 중심으로 올 하반기 덴티움이 높은 성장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측을 하는 가운데 영업이익은 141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는데요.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면서 목표 주가를 9만원까지 지켜보자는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루트로닉이 올 2분기에 사상 최대 의료기기 수출을 기록하면서 컨센서스 이상의 호실적을 낼 전망이 예측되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128.1% 늘어난 425억 원의 매출을 내고 또 1분기에 비해서는 29.4% 증가한 수치로 영업이익은 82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 분기 대비 156%나 늘어나는 흑자 전환을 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반기에도 성장세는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 나오고 있고요. 지난해 미국에 먼저 출시했던 체형 관리 제품 아큐핏을 유럽에 선보일 예정이고 혈관 치료 장비 더마부위의 출시 계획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고가 제품의 판매 비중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미국 지역 매출은 전년 대비 49.5% 증가한 486억 원을 낼 것이라는 부분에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 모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GC녹십자랩셀은 2분기 매출 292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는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요. 코로나19 검체검진 서비스 쪽에서 두각을 드러내면서 전 사업부가 골고루 외형 성장이 되고 있다는 호실적에 대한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13억 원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검체검사 수요는 물론 바이오 물류 매출까지 다같이 늘어나면서 임상시험 검체분석 사업까지 전체적으로 자회사 매출까지 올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속가능 성장을 위한 연구 개발 강화 기조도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다는 부분 계속해서 녹십자 랩셀에 기대감을 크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대 금융지주가 코로나에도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상반기 순익만 10조 원에 육박한다는 소식 나오고 있는데요. 시중 금리가 상승해서 은행은 이자 이익의 증가 효과가 일어나게 되었고 사상 첫 5대 금융지주가 동시에 중간 배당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한금융지주는 27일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전년 기간보다 23.72% 증가한 2조 3천억 원 안팎으로 순이익이 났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KB금융과 하나금융은 지난 22일 상반기 실적을 발표하였는데요. 상반기 순이익만 2조 4,743억 원을 기록하면서 KB금융은 전년 동기 대비 44.6%나 증가하였고요. 역대 최대 상반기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KB금융의 올해 연간 순이익이 4조 원을 뛰어넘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IBK기업은행도 사상 처음으로 상반기 실적 1조를 넘겼다는 소식 나오고 있고요. 상반기 실적으로는 2011년도 이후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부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2, 4분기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았던 타이어 3사가 1년 만에 명예회복을 앞두고 있는데요. 나란히 적자를 기록했던 금호타이어와 넥센타이어는 올해 2, 4분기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한국타이어는 지난해보다 1,000억 이상의 영업이익 증가가 예상된다는 타이어 업계에 대한 좋은 소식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신차용 타이어 수요는 부족하지만 중고차 시장이 호황을 보이면서 교체 수요가 살아났기 때문이라는 분석 나오고 있고요. 올 들어 제품 가격 인상까지 겹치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회복세가 뚜렷하다는 부분, 타이어 3사의 실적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 개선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의 상승과 선박 부족으로 인한 운송비 증가 등은 부담스럽지만 판매 가격 상승이 이를 만회하고 있다는 쪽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타이어가 유럽, 중국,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가 글로벌 시장에서 추가로 가격을 올릴 계획이라는 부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의 전략 차종에 대한 국산 타이어 공급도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국타이어가 폭스바겐 브랜드 최초 순수 전기 SUV 모델에 초고성능 타이어를 공급하기로 계약했고, 또 금호타이어도 닛산의 대표적인 자동차 패스파인더에 또 오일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넥센 타이어도 엔페라 스포츠, 포르쉐, 파나메라 등 2세대 차량의 신차용 타이어로 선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제일기획은 본사 주요 광고주, 디지털 사업 확대 및 비계열 대행 물량 확대 등 성장세가 지속된다는 소개, 해외 법인과 자회사까지 신흥국의 또 지역 실적 호조가 이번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는 소식 나오고 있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 721억 원을 기록하면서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는 퍼포먼스 마케팅에 대한 좋은 실적이 나왔다는 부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자동차 종합 플랫폼 전문 기업인 도이치모터스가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는 소식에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2분기 잠정 실적 매출 4,929억 원대, 영업이익 207억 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실적 쇼크에 최근에 유증까지 했던 현대건설이 지금이 매수 기회라는 증권가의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200만 주 유증을 하면서 우선주도 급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증권가는 매수 타이밍이라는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 쇼크는 일회성 비용 지출에 의한 것으로 기업 펀더멘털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국내외 영업 환경이 개선되면서 수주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하반기 실적 개선폭이 클 것이라는 기대감이 여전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수주는 18조 4천억 원이었는데요. 연간 목표 이미 72.4%를 달성하면서 계속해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해외 부분의 원가 안정화와 수주 증가 및 실적 개선 기조를 감안하면 일회성 쇼크는 매수 기회가 되고 있다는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니드와 예스24가 매수 상위에 올랐는데요. 상위 1% 고수의 픽을 보시면 카카오게임즈와 네이처셀, 진원생명과학과 유니드, 예스24, 효성첨단소재와 에쓰씨엔지니어링, 엘앤에프, 알체라, 씨에스윈드 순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SK아이이테크놀로지와 후성 계속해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와 에스디바이오센서, HLB제약, 넵튠, 아이엠까지 같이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핫 이슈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실적 개선이 뚜렷하고 하반기가 안정적인 기업들 중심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